안녕하십니까, 디낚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여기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 서해안 군산 비응항에서 배를 타고 십이동파까지 와 있습니다. 아, 문어 야간 낚시입니다. <laughs> 그때 군산에서 얼마 전에 문어 야간 낚시를 왔었죠. 제가 왔었는데 썩 그렇게, 그렇게 좋지 못한 조황을 보여줬고, 아, 지금 그 이 배는 그때 배에 탄 배가 아니고 다른 배입니다. 다른 배인데 그, 그 후배가 얘기하기로는 군산 문어 조황이 일단 마리수는 둘째치고 씨알이 곱하기 이가 됐다 이거예요. 그때 문꿈이라고 그래서 좀 작은 문어도 나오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작은 게 오백에서 육백 그램, 크면 이 킬로그램이 넘어간다고 합니다. 아, 한 이십 일 사이에 애들이 뭘 먹고 이렇게 컸는지, 그리고 그때 한 곳하고 지금하고 장소가 틀려요. 오늘 온 곳이 십이동파입니다. 십이동파. 이 군산에서 자주 나오시는 분들 십이동파 그러면 또 심장이 벌렁벌렁 할 텐데, 자, 바로 지금 삑 소리 들으셨죠? 바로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해가 안 들어갔고요. 해가 들어가야지 본격적으로 밤낚시가 시작입니다. 해 들어가려면 아직 멀었어요. 자, 해가 십이동파 중천에 지금 걸려있는 상태고, 저 해가 들어가야, 들어가야 문어가 본격적으로 좀 움직이겠죠. 아, 경치 좋습니다. 낚시로 오면 또 이 맛에, 이 맛에 또 낚시하는 거죠. 눈맛, 손맛, 입맛, 삼미를 보여주는 낚시입니다. 낚시. 홈런호. 그리고 저번에 저희가 탔던 배가 대호 피싱. 이대호죠. 이대호 말하자면 이대호가 홈런을 쳤다. 같은 선단배입니다. 야구 광이, 예, 신 것 같아. <laughs> 자, 히트 한 마리 오백짜리 하나 나왔습니다. 지금 섬에 가까이 붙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런 거를 섬치기라고 그러는데, 이럴 때는 선탑에 있으신 분들이 좀 유리합니다. 아, 근데 저도 지금 선탑에 와 있는데 아직 뭐 물지, 아직 문어 확인을 못했어요. 뭐 여기서 한 마리 나왔어요. 예. 밥이 이렇게 나옵니다. 고기, 고기.
맛있게 드세요. 고기 부족하신 분 여기서 조금 더 떠서 드세요.
자, 해가 넘어갑니다. 아, 경치 좋습니다.
해는 넘어갔습니다. 지금 해는 넘어갔고 노을 조금 있고, 어, 지금 배에서 한 두세 마리 정도 나왔어요. 그리고 갑오징어도 한 주먹만한 거 그런 거 한 두세 마리 정도 나오고, 갑오징어를 하려면은 그 문어채비 위에 단차 해서 한 삼십 센티미터 위로 해서 이제 에기를 하나 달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뭐 문어만 노리고 있습니다 현재. 어, 이 밤 되니까 쌀쌀하네요. 그래서 긴팔, 긴팔이 아니라 잠바 같은 거 입고 다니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요. 아이고, 오늘 뭐 목표는 씨알 좋은 걸로 세 마리만 하면 됩니다 저는. 네. 씨알이 아직 자라요. 아, 큰 것들이 안 나오네.
어, 한 마리 더 나왔어, 에이?
자, 한 마리 했습니다 드디어. 아.
사장님 사진 찍을게요. 일단 선탑 사장님께 딸 제일 커.
네.
사진 찍어.
계속 터트리다가 드디어 한 마리 했습니다.
아유, 대단하시.
<laughs>
다리 벌리고 있.
저도 사진 찍어 주신다고.
예, 잠시만 기다리세요.
갑오징어도 이렇게 좀 나옵니다. 씨알은 아주 크진 않지만 그래도 집에서 냠냠하기 좋습니다. 저, 저 허연 게 저게 꽃게거든요. 저기 꽃게입니다. 꽃게. 꽃게인데, 아, 지금 낚시하시면서 보시면, 어, 저 뜰채를 개, 이렇게 달아놨죠. 뜰채를. 여기도 저기도 저기도 뜰채가 있고 여기도 있고 꽃게를 뜨는 겁니다. <laughs> 예, 잘 뜨시는 분들은 뭐 하룻밤 문어 낚시 하시면서 한 바퀴스 뜨신다고 그래요. 지금도 보니까 두세 마리씩 뜨신 분들 계신데, 이 선수에서는, 이 선탑에서는 그 뜰채 길이가 여기는 뭐 웬만큼 길어봐야 뜰, 뜰 수가 없어서 그냥 저는 포기하고 있는데, 잘 뜨신 분들은 몇 마리씩 뜨셨어요. 문어 숙회에다가 집에 가셔서 꽃게찜까지 드실 수 있는 일석이조의 낚시가 아닌가 싶어요. 재밌네요. 근데 꽃게가 이렇게 <coughs> 뜰채가 가면은 도, 도망가더라고. 꽃게입니다. 꽃게. 와.
아, 드랙 풀고 낚시하나.
아, 이것도
드랙 꽉 잠그세요. 드랙 꽉 잠그세요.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까 거보다는 씨알이 좀 잘고, 어, 아, 문어 잡기 힘드네요. 네. 서해안 쪽에 문어 채비를 소개를 올릴게요. 어, 릴을, 릴도 그렇고 낚싯대도 그렇고 사실은 그 문어 전용대가 있습니다. 어, 릴 같은 경우에는, 어, 삼 점대, 사 점대, 그러니까, 어, 천천히 감기는 릴입니다.
이 문어는 빨리 감기, 빨리 감으면 떨어져요. 그리고 중간에 한번 쓰면 또 떨어집니다. 문어는 천천히 감기는 릴이 좋고요. 낚싯대는 뭐 문어, 문어 전용 낚싯대들이 있습니다. 가, 문어대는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 가성비대라고 그래갖고 그 뭐 손피싱에서 나오는 대 같은 경우에도 뭐 육만 원 정도, 그리고 뭐 국산 바낙스 뭐 이런 대들 보시면은 그렇게 비싸지 않게 할 수가 있고, 낚시 줄은 지금 요 줄이요. 낚시 줄은 합사 삼 호 줄 쓰시면 됩니다. 합사 삼 호. 그리고 봉돌은 서해안 쪽에 기본 봉돌이 사십 호. 그리고 이제 왕눈이 애기라고 그러죠. 이런 거 왕눈이 애기, 이런 싸구려 애기 답니다. 이런 싸구려 애기. 그리고 봉돌은 아무래도 약간 좀 화려한 게 좋고요. 에, 애기는 왕눈이 애기 이런 거 답니다. 싸구려 애기 쓰시면 되고, 가끔 가다가 좋은 거 한 개 좀 왕눈이 두 개 이렇게 다시는 분들이 계신데, 서해안에는 아무래도 그 터지는 확률이 많아요. 바닥이 거칠기 때문에. 그러니까 비싼 거 터지면 또 속 쓰리잖아요. 예. 그러니까 좀 싼 걸로 해서 이렇게 하시면은 문어 뭐 쉽게 낚을 수 있습니다. 어, 한 마리 더 왔습니다. 씨알은 예전에 왔을 때보다는 커졌지만 아직은 좀 그렇다. 그 정도입니다. 예. 맨 처음에 낚은 게 제일 컸고, 그 다음하고 요게 이제 비슷비슷합니다. 자, 망에 넣겠습니다. 그러면요. 자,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잘한 거.
그, 이런 게 한 몇백, 한 이게 한 오륙백 되지, 육, 육백 되나요?
이 형 사진 한번 찍을게요.
육백 그램?
육백 나올 것 같아요.
음.
사진 한번 찍을게요, 사장님.
아, 축하드립니다.
살짝 피고 있을 때.
자, 한 마리 나옵니다, 또.
이것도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여기 한번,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예, 축하드립니다. 예.
해드려요? 아니요, 아니요. 아, 축하드립니다.
예, 또 한 마리 나옵니다. 아, 멋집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어, 확실히 보름 전에 왔을 때보다 씨알은 확실히 커졌습니다. 씨알은 확실히 커졌고, 작은 게 오백 그램, 육백 그램. 그때 당시에는 이제 뭉꾸미라고 그래갖고 쭈꾸미보다 조금 더 큰 게 나오고 막 그랬었는데, 오늘은 그런 거는 안 나오네요. 어, 그리고 보름 전하고 틀린 게 뭐냐면 갑오징어가 지금 따문따문 계속 나오고, 씨알은 뭐 한 주먹만한 정도, 주먹보다 조금 크거나 그 정도 갑오징어가 문어채비에 나옵니다. 몇 마리나 하셨어요? 오늘 많이 하신 것 같은데 몇 마리나 하셨어요?
내 말, 내, 내, 아,
네 마리요? 아닌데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어, 가, 갑오징어는요?
갑오징어 두 마리야.
갑오징어 두 마리하고, 아, 야, 많이 하신 것 같은데 네 마리밖에 못 하셨구나. <coughs> 아, 꽃게가 씨알이, 어, 씨알이 좋았습니다. 예? 사장님 열 마리, 그쵸? 열 마리 하셨죠? 예, 안 담으세요. 담는 거 한번 찍어볼게요. 좋습니다. 오늘 마리수가 많이 안 나와서 선장님이 많이 속상해 하시던데, 그래도 씨알이 예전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저 예전에 한번 왔었는데, 아, 그때 씨알이 안 좋았는데 지금은 그래도 많이 좋아졌네요.
씨알이 커졌어요.
이렇게 해서 망에다 담아서 오늘 또 집에 갖고 가셔갖고 또 맛있게 또, 예? 아이고, 그래도 두 자릿수 하셨네. 두 자릿수. 전 네 마리밖에 못 잡았는데. 예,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홈런호 선장님.
안녕하세요.
예, <laughs> 지금 문어가 그래도 저번에 제가 한 이십 일 전에 왔을 때는 씨알이 별로 안 좋았는데 오늘 해보니까 그래도 키로 넘는 것도 나오고 씨알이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그쵸?
아, 근데 마리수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힘들어요.
아, 마리수가, 마리수야 뭐 씨알이 좋아지면 마리수가 떨어지는 건데, 이, 이런 조항이 계속 그, 뭐, 어떻게, 조항 어떻게 보십니까? 이제 시월달 넘어가면서.
지금 물이 빨라가지고 지금 그런 건데 또 물 좀 약해지고 하면 또 잘 나올 거예요.
예. 아, 마리수가 그러면 물이 좀 약해지면 마리수가 좀 나온다. 씨알은 시월달 되면 더 커질까요?
그죠? 커지죠. 무조건 커져요, 씨알은.
어, 군산은 그러면 문어낚시 언제까지 하나요?
제가 작년에 구월달 야간 이십칠 일 나갔고 시월달 이십육 일, 십일월달에 이십삼 일인가 십이월 제가 오 일까지인가 나간 것 같아요.
예. 아, 십이월 오일까지 문어 낚시를, 야간 문어로요.
네, 야간 문어. 네네.
아, 주간에는 그럼 다른 어종을 하나요?
저는 그렇죠. 저는 이제 예, 갑오징어랑 쭈꾸미 선장님이 따로 있으니까요.
주간에 쭈꾸미? 예. 아, 아, 주간에는 갑오징어 쭈꾸미로 어, 선장님이 따로 계시고, 야간에는 선장님이 문어 낚시를 십이월 달까지 초순까지 하신다.
예, 작년에 기준으로는 그렇게 했어요.
아, 작년 기준으로. 예. 올해는 아직 모르겠지만 작년엔 그렇게 하셨다 이거죠. 그 야간 그, 그 문어 선상 요금이 어떻게 되십니까?
십삼만 원이요.
십삼만 원이요. 아, 그리고 점, 이게 저녁 주고 뭐 간식거리 좀 있고 음료수 물 뭐 다 제공되고요. 어, 저도 타보니까 뭐 배도 좋고, 예, 앞으로 많이 좀 찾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이제 도착을 했어요. 네 시, 도착하니까 네 시 반이네요. 아직도 어둡고요. 아, 오늘, 어, 마리수 많이 안 나왔다고 선장님이 내릴 때 죄송하다고 이렇게 말을 하네요. 그래도 여기 계신 분들 뭐 꽝 치신 분은 없고요. 뭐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뭐 많이 잡으신 분 열 마리, 저는 열, 저는 네 마리 <laughs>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도 배에서 제일 큰 거 한 마리 해가서, 자, 제가 낚은 문어입니다. 자, 집에 가겠습니다.